빵이! 어디 가세요?
안으로 들어가,
와.
우리 집에 간다.
레오야.
우리 집에 간다. 어, 돌려, 돌려. 어이구, 잘한다. 아, 저 지가 저저 하는 거 봐라, 이제.
어, 빵이 잘 가는데.
아, 운전수인데 아주 기사가 다 됐는데.
잘 가, 안녕.
어렸을 땐 다 이렇게 해, 운전을.
행복해야 돼.
원래. 아, 일로 들어가. 들어가 봐.
좌회전해, 좌회전.
그렇지,
올라가면 자전거
꺾어.
그렇지.
가자, 자전거 가자니까.
오!
어이구, 잘 가는데. 어, 부딪힌다. 어, 조심해. 됐어, 됐어.
오!
이제 가봐. 부딪힌다, 부딪힌다. 어이구, 잘하네. 아, 조종한다, 봐라. 또, 또 봐라.
오!
<laughs> 이겼다.
야, 너 잘한다, 빵이.
섰다가 졌다가 가다가.
어?
사람 지날 때 서, 서야지, 뭐.
그래서 됐어.
어?
지나가거든, 가.
지나가고 가야지.
사람이 먼저다.
됐다.
어, 가.
가. 어, 좋아, 좋아.
지나가서 이쪽으로.
와, 빵이 너 엄청 잘한다.
야,
자, 부천시청이 저 앞에 보이고.
너 가속으로 너 걸려, 너.
레와, 여기 중앙공원이야, 중앙공원.
어? 너 가속으로 너, 씨, 박스 들어야 돼, 너.
어따.
오.
가나 보자. 어디 여기로 가야 넓은 데가 맞지.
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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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